안녕하십니까. 태광모터스 대표 이현주입니다. 제가 2월경에 방송을 할 때 QM5 차량을 저희가 한 10대 정도 매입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동안 상품화 과정을 거쳐서 모든 업로드 했던 차량들은 다 판매가 됐고요. 해당 차량이 가장 마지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가장 마지막에 선택하게 된 이유는요, 수리하는 부위라든지 도색하는 부위들이 좀 많다 보니까 상품화 과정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이 차량의 내역을 좀 말씀드리면은요, 일단 QM5 디젤 사륜의 LE 모델입니다. 사륜구동 모델이라는 거 생각해 주시고요. 2010년에 14만 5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무사고 판정을 받았는데요. 단순 교환은 몇 군데가 있습니다. 운전석 뒷도어하고 후드 부분에 판금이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 라디에이터 서포트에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은 400만 원입니다. 저희가 상품화 과정에서 교환한 부위를 말씀을 드리면은요, 일단 lower arm 좌우를 교환을 했고요. 그리고 앞 드럼을 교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라이닝 네 군데, 한 대분을 모두 교환을 했고요. 그리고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 레일을 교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 실내 클리닝까지 깨끗하게 맞춘 차량입니다. 그러면 차량의 전면부부터 한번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디 색상은 QM5에서 가장 인기 있는 색상 중에 하나입니다. 보통 흰색을 가장 선호를 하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선호하시는 색상이 이렇게 약간 청색빛이 감도는 지색 차량입니다. 바디 색상은 엄청 인기 있는 색상이라는 거 한번 강조드리고요. 전면부 상태 살펴보면은요, 전면부 전반적으로 엄청 깨끗합니다. 하지만 이 차량에서 가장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전면부에 존재를 합니다. 일단은 라이트하고 그릴 부분입니다. 그릴 부분은 이렇게 투명함이 뭐 얼굴이 비칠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보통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사용감이 느껴집니다. 잔 스크래치가 조금 가 있습니다. 그 부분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 감안해서 선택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라이트 부분입니다. QM5를 제가 최근에 10대 이상 하면서 이 라이트 부분이 가장 어떻게 보면 고질병입니다. 연식이 좀 되다 보면은 이 라이트의 투명도가 오래 보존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교환을 했던 차량들도 몇 군데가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기능상이나 어떤 파손이라든지 이런 현상은 없었기 때문에 저희가 상품화 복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최대한 했는데 완전 100% 복구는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이제 백화 현상은 거의 다 걷어냈는데 사용감이 좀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이제 가격적인 면에서 좀 감안을 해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택하는 포인트에서 가장 이제 걸림돌이라고 한다면 이 라이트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라이트 부분은 꼭 시승하실 때 중점적으로 봐주시길 바라면서요.
후드 부분, 그리고 하단의 범퍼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엄청 깨끗합니다. 스크래치 같은 거 없고요. 저희가 이제 유색 차량 같은 경우는 도색을 할 때 색깔의 단차를 엄청 걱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은 색깔의 단차는 완전히 완벽하게 됐습니다. 하나도 단차가 느껴지지 않는다는 점 더 강조드리고요. 전면부, 측면부 썬팅 짙게 되어 있습니다. 따로 썬팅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타이어 상태 살펴보면은요, 타이어가 엄청 tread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교체 시기는 조금 됐습니다. 저희가 중고 타이어로 교체를 했는데요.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 50에서 60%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은 가장자리 부분에 데미지 살짝 있습니다. 스크래치 있고요. 가운데는 뭐 부식 현상이라든지 이런 건 없기 때문에 그 부분 생각해 주시고요. 그리고 앞에 드럼을 저희가 교체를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쪽 보시면은요, 뭐 잔잔한 스크래치는 조금 있지만 그렇게 표시날 정도의 스크래치는 아니라는 거. 그리고 운전석 앞도어에서 뒷도어까지 이어지는 부분이요. 앞도어 엣지 부분 요 부분 하고 뒷도어의 요 위쪽에 스크래치 잔잔하게 살짝 있습니다. 요 부분 빼놓고는 이쪽 돌출되는 부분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데요. 요 부분도 문콕으로 인한 손상이 이렇게 만져 보면은 한 서너 개 정도 존재를 합니다. 그렇지만 외관상으로 멀리서 보면은 그렇게 표는 나지 않습니다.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의 후면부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썬팅 상태 살펴보면은요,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한 1cm 미만으로 스크래치가 한 3개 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 하나 가지고 썬팅 다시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서요. 이 부분 그냥 놔뒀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봐주시기 바라고요. 테일 램프 양쪽 사이드 쪽 살펴보면은요, 물차거나 깨지거나 그런 현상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도어 쪽에 보시면은 여기에 잔잔하게 스크래치가 조금 한 10cm 정도 이렇게 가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 표는 안 나는데 가까이서 보면은 조금 표가 납니다. 하지만 이 부분까지 도색하기는 조금 그래서요. 이 부분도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 감안해 주시기 바라고요. 해당 차량은 QM5의 4륜의 LE 모델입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에 감지 센서 4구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그 밑에 하단 부분을 보시면은요, 견인고리 연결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구조 변경까지 다 완료했기 때문에요. 캠핑하시는 데 있어서 캐리어 같은 거 이쪽에 부착하셔서 운행하셔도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QM5 차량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후면부입니다. 보통 이제 요즘 이제 캠핑철이 다 다가오고 있는데요. QM5 차량이 국산 차량에서는 올란도 다음으로 캠핑차로 많이 선택이 되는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뒤쪽 레바를 열게 되면은 이렇게 100% 평탄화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작업 공간이라든지 아니면 조리 공간으로 사용하시기에 되게 편리한 기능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2열 시트도 6대4로 폴딩이 되기 때문에 성인 남성이 두 분 정도가 누워서 생활하실 수 있는 아주 편리한 공간이 나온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사이드 쪽에 보시면 스크래치는 잔잔하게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중점적으로 봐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하단 부분에 보시면은 요거 연결 구조 연결 장치 요거 이쪽에 다 넣어놨고요. 그리고 삼각대, 그리고 이제 공간이 분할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작은 짐들 보관하시는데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2010년에 14만 5천 킬로를 주행한 QM5 차량, 전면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tread는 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6개월 정도 운행하시고 타이어 점검 한번 받아보시기를 권장드리고요. 일단 저희가 교체했다고 말씀드린 lower arm 부분입니다. Lower arm 좌측, 교체한 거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등속 조인트도 보면은 상태를 보면은 교환하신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거의 새 제품에 가까울 정도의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엔진룸 부분 보시면 언더커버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여서 뭐 세밀하게 볼 수는 없지만 얼룩이 졌다든지 뭐 누유나 누수 현상이 있다든지 그런 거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의 lower arm도 저희가 교체한 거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등속 조인트 부분 운전석 쪽이나 조수석 쪽이나 같은 시기 때 교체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코팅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체 쪽 보시면은 뭐 부식 현상이라든지 그런 건 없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이동해 보면은요, 약간의 사용감은 조금씩 느껴집니다. 보면은 멤버 쪽이라든지 이런 것들 결합 상태 보면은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기 때문에 그 부분은 한번 시승하실 때 점검을 받아보시길 권장드리고요. 그리고 이쪽에 견인고리 장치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네. 뒤 타이어는 컨티넨탈 타이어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보다는 tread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한 1년 이상 주행하시는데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2열 시트에 착석을 해왔는데요. 일단 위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QM5는 대부분의 차량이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옵션으로 추가적인 장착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뭐 파노라마 선루프가 되어 있는데 좀 연식이 되다 보면은 이 부분에 고장률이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수리하는 데 있어서도 비용이 많게는 60만 원, 그리고 적게는 40만 원 정도, 네, 이렇게 소요가 됩니다. 이 차량도 어김없이 이 부분에 좀 무리가 있었는데요. 저희가 레일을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리를 다 완벽하게 맞춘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사륜구동입니다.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이쪽 바닥 쪽에 어떤 단차가 좀 크게 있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단차는 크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한 5cm에서 8cm 정도, 그 정도의 단차만 있기 때문에 가운데에 앉으신 분들도 그렇게 무리 없이 주행하시는 데 있어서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시트의 상태를 살펴보면은요, 약간의 사용감은 조금 느껴집니다. 하지만 쿠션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네, 죽지 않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아주 괜찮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2010년에 14만 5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키는 한 개가 제공이 되고요. 옵션으로 버튼 시동이 제공이 됩니다. 시동 걸어서 옵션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 가솔린 차량을 운전을 많이 하셨던 분들은 디젤 차량이 조금 시끄럽다고 느끼실 건데요. 엔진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습니다. 2010년에 14만 5천 킬로를 주행한 디젤 차량의 엔진 소리라고 친다면은 엄청 조용합니다. 보통 그 소모품 관리를 철저하게 하신 차량에서 나타날 수 있는 그 정도 컨디션의 엔진 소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부터 추가적인 옵션 설명드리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파노라마 썬루프 고장률이 엄청 많습니다. 이 차량도 어김없이 네, 고장이 돼서 저희한테 매입이 됐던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저희가 레일을 교체를 했지만 그리고 밑에 햇빛 가리개가 있습니다. sunshade까지 다 교체를 한 차량입니다. 일단 파노라마 썬루프 개폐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걸리는 현상이라든지 뭐 드르럭거리는 잡소리라든지 그런 거 하나도 안 들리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이 햇빛 가리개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고장이 나게 되면 이게 처짐 현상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희가 다 수리를 마친 차량이고요. 그리고 전면부에 보시면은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는 어디까지나 소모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는 다 대부분 two 채널로 네, 장착을 해서 다니시기 때문에 요거는 이 차량을 구매하신 다음에 블랙박스 two 채널로 네, 장착을 하시길 권장드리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쪽 보시면은요, 어떤 스티커 자국이라든지 크랙 같다든지 뭐 스크래치가 심하게 났다든지 그런 현상 전혀 없고요. 그리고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후방 카메라까지는 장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저희가 서비스로 후방 카메라 장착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옵션 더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면은요, 일단 LE 모델이기 때문에 전동 시트가 작동이 됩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아무런 문제 없이 작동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공이 다 제공이 되는 상태고요. 그리고 상시 사륜은 아닙니다. 이륜과 사륜을 선택할 수 있는 버튼 하단 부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해당 차량 이상 옵션 설명 마치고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량은 QM5 디젤 사륜의 LE 모델이었습니다. 2010년에 14만 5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무사고 판정을 받았습니다. 단순 교환은 한 군데가 있고 판금이 두 군데가 있는 차량이지만 해당 차량 가격적인 면에서 감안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 400만 원입니다. 저희가 매입을 한 이후에 교환한 부위도 많이 있습니다. lower arm 좌우를 교환을 했고요. 그리고 앞에 드럼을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라이닝을 한 대분 모두 교환을 했고요. 그리고 실내 클리닝을 마쳤으며 파노라마 썬루프 레일을 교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이 차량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서비스로 해드리는 품목도 있습니다. 일단 후방 카메라를 장착을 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썬팅 부분에 훼손된 부분은 저희가 다시 한번 손을 봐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륜 모델 많지 않습니다. 이번 기회에 한번 유심히 이 차량 지켜봐 주시기 바라면서요. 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